여러분들은 최악이라는 말을 들으면 어때요? 자, 이렇게 삼각 패턴 뭐 breakout 가능할까 이러면서 목표가 이렇다 돼 있고 관심 있다 좋은 호재가 속보로 있는 어떤 게 여러분들이 가장 싫어하는 셧다운으로 인해 가지고 비상근무가 미국이 박살이 난다는 얘기가 성장률 확정 예상치보다 상회했다고 하면 긍정적인 뉴스, JP 모건이 금리 7%의 최악 시나리오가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도 있고, 자, 산업에는 어쩌고 저쩌고 있고, 법정화폐가 끝났다 해서 로버트 기요사 비트코인에 이제 집중해라 이 얘기하는 것. 그럼 뭔 얘기? 좋은 얘기가 나쁜 얘기가 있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보는 많은 뉴스에서는 뭐라고 근데 정말 최악일까 하고 보면은 올라가는 건 올라가네. 룸 네트워크는 이렇게 됐었고, 근데 최근에 요렇게 박살났고 다 나오죠. 1년 사이에 엘프라는 애는 이만큼 오르고, 룸 네트워크는 이만큼 오르고, 비트코인 캐시 이만큼 오르고, 브리스톨 코인 이만큼 모였어요. 1년 동안 내가 아무런 행동을 안 했을 때도 수익률이 이렇게 나온다고요. 그쵸? 그럼 여러분은 과연 이걸 최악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뉴스를 여러분들은 보고 싶은 대로 보는 게 사람의 심리인데 안 좋은 얘기로만 보면 최악으로 갈 수 있어요. 그쵸? 아, 파월이 앞으로 금리 인상을 한대더라, 인플레이션으로 간대더라, 셧다운을 하면은 정부가 마비가 된대더라. 근데 또 좋은 얘기로 하면 이래 얘기할 수 있죠. 아, 셧다운이 되니까 주식에 있는 수많은 돈이 빠져나와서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추측을 해보고, 아, 곧 있으면은 미국도 대선 준비를 해야 되는데 대선을 위해서 혹시 주가를 내려서 다시 들어올리기 위한 어떤 소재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 마지막 버블을 결국 대선을 이용해서 터트리려나? 이런 의심도 하면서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삶의 자세인데 부정적으로 볼 거냐 긍정적으로 볼 거냐, 이거에 대한 versus 대결이라는 거죠. 그쵸? 이 대결을 했을 때 부정적으로 볼 거야, 내가 긍정적으로 볼 거야, 이 부분에 대한 소재를 하는 거죠. 근데 사람들이 긍정적으로 볼 때는 어떨 때 많이 보냐면 올라가고 또 여길 뚫었어, 또 올라가, 이때 긍정적으로 봅니다. 그쵸? 왜? 자꾸 신고가를 돌파하니까 물린 사람이 없는 너무 행복한 시장이거든요. 근데 이럴 때 부정적으로 생각해보면 어떻죠? 물린 사람이 하나도 없어? 근데 마지막으로 누가 팔시켜버리면 다 물리는 거 아니야? 이게 역발상이죠. 그쵸? 그런데 사람들은 이럴 때는 긍정적 회로인데, 자, 이럴 땐 어쩌죠? 이런 식으로 빠지면 사람들은 부정적으로만 보죠. 그쵸? 부정적. 자, 이런 데서 야, 또 빠지네, 또 빠지네, 또 빠지네, 지하에 지하에 또 지하가 있네, 벙커도 있고 나중에는 멘틀 핵으로 가네, 야, 이거 뭐지? 야, 도망가야겠다. 그런데 여러분이 가장 최악이라고 느끼고 수많은 뉴스가 나올 때 이 마지막에 주가가 다시 들어 올려지면 여러분은 깔끔하게 전문용어로 우린 이걸 개미털기 당했다고 합니다. 그쵸? 개미털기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생각할 거예요. 수많은 기술적 분석을 공부했을 때 아니 이렇게 빠지면은요, 여기 매물대가 물린 매물대가 있는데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왜 여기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소지가 크다고 얘기하시죠? 역으로 생각해 보세요. 이게 심리적인 부분을 항상 생각해야 되는데 심리적인 게 기술적인 것보다 더 중요해요. 사실 기술적인 게 심리적인 거겠죠. 여러분이 여기서 샀어요. 근데 여기까지 빠져. 손절을 하는 사람이 있겠죠. 그쵸? 팔고 나간 사람이 있겠어요. 하지만 물린 사람은 어떨까요? 여기 오면 팔고 싶을까요? 아니죠. 여기 와야지 팔고 싶고 본전에 와야지 팔고 싶죠. 여기 있는 사람은 어떨까요? 여기 있을 때 판 사람은 빼요. 남아있는 사람, 존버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생각해봐요. 존버하는 사람들은 여기 올라오면 팔고 싶을까? 야, 여기 고점이 있는 애들이 있는데 내 더 기다려주지 않을까? 그래서 V자 반등이 나오는 겁니다. 아, V자 반등이 왜 나올까? 왜 밑에서 매수세가 더 많이 들어오죠? 적은 거래량으로 왜 들어올리죠? 바로 암묵적인 동의를 하는 거죠. 주가가 다시 올라갈 때, 코인이 올라갈 때 수많은 사람들은 내가 그래도 물려있던 시간에 존버를 해서 결국 내가 이 시간 동안에 기다린 인고의 시간을 보상받는 게 본전 받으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본전 받으려고 코인하고 주식합니까? 아니죠. 본전 이상의 어떤 플러스 알파의 수익을 기대한다는 거죠. 그래서 올라갈 때도 여러분들은 팔 수 없고 심지어 새롭게 접근하는 사람들은 여기 있는 사람들보다 내가 심적으로 유리하다고 생각하니까 사는 겁니다. 그럼 결국 뭐죠? 여기에 물려있는 사람들은 팔지 않을 거고 여기에 새롭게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말 그대로 내가 사면서 매도를 할 생각이 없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결국 주가가 올라가는 거죠. 코인도 똑같은 원리예요. 결국 여러분들이 항상 깨달아야 되는 가장 중요한 원리는 전 뭐라고 생각하냐면 인간의 마음이에요. 심리. 그 심리가 어디에 녹아 있는지를 잘 생각해 보세요. 소위 말해서 역지사지구 역발상이라고 하죠. 이 심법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어디서 가장 탐욕을 느꼈고 여러분이 어디서 대체 공포를 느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이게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큰 수익이 날지 큰 손실이 날지 이런 걸 떠나서 여러분은 죽을 때까지 투자로 돈을 벌면서 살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이 인생의 한 방에 모든 걸 걸어가지고 도박하듯이 주식과 코인을 하는 순간에 여러분은 영원히 기사회생할 수 없고 이 시장에서 나가야 되는 겁니다. 나가고 다시는 기회는 없겠죠. 그리고 언젠간 얘기하겠죠. 내가 그때 조금만 더 잘했으면, 내가 그때 욕심을 조금만 덜 부렸다면, 내가 그때 공포 속에서 도망가지 않았다면, 결국 내 자신을 탓하는 초라한 상황이 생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투자를 할 때 항상 생각해야 되는 건 남 탓할 시간이 없습니다. 오로지 선택은 나의 결과물이에요. 내 선택에 대해서 책임만 내가 올바르게 지겠다고 생각하면 여러분은 잘 될 확률이 높은데, 그놈의 남 탓을 하는 것 때문에 남 탓을 해가지고 내 마음이 편해지나요? 합리하면 편해지나요? 절대 도망가지 마세요. 여러분이 선택한 결과에 책임을 지세요. 고통스럽더라도 그렇게 해야 여러분은 분명히 이 투자 시장에서 살아남을 겁니다. 이곳은 소리 없는 전쟁을 하는 곳이에요. 아무도 여러분을 챙겨주지 않아요. 절대로 챙겨주지 않고 가장 비정한 곳이에요. 총칼이 없이 엄청나게 잔인하게 여러분을 괴롭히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지금 말하는 순간에도 코박도 크니 오르죠. 왜 오르는지 모르시겠죠? 왜 오를까요? 간단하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것이 바로 심리입니다. 인간의 심리. 안정적이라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에 비해서 여러분들이 멀어져 가야지만 여러분들은 돈을 벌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추석인데 오늘 맛있는 거 먹고 좋은 시간을 보내야겠지만 대부분 성묘할 때 코인들이 엄청나게 오르고 있을 겁니까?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이 성묘하다가 갑자기 코인을 보거나 저녁에 뉴스를 보거나 하면 깜짝 놀라서 여러분들이 달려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 코인 상승 시장에 온 걸 환영합니다. 이제부터 진정한 광기가 시작될 겁니다. 감사합니다.